세계사 속의 한국역사 1강 인류의 출현편입니다. 이번 강의 내용은 아프리카에서 시작된 인류가 전 세계를 삶의 터전으로 삼고 이동한 경로와 인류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연표를 먼저 보겠습니다. 인류는 약 500만 년 전 출현을 해서 약 50만 년 전부터는 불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불을 사용하여 몇 차례의 빙하기와 간빙기를 이용하여 전 세계로 삶의 터전을 삼고 이동하지요. 약 4, 5만 년 전 현생 인류가 출현하고 10,000년 전, 기원전 8000년이죠. 10,000년 전부터 신석기 시대가 시작됩니다. 인류는 신석기 혁명이라고 하는 농경을 시작하면서 정착 생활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최초의 인류가 출현하여 현생 인류까지 진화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초의 인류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입니다. 남쪽 원숭이 사람이란 뜻이지요. 약 390만 년 전 출현했고 두 발로 걸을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유가 있는 두 손으로 간단한 도구도 사용했지요. 이번에는 호모 에렉투스인데요. 곧선 사람이란 뜻입니다. 자바인과 베이징인인데요. 약 180만 년 전에 출현해서 불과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아프리카에서 대륙을 지나 아시아 쪽으로 이동한 근거가 되는 인류입니다. 다음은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입니다. 이 인류는 독일 네안데르 계곡에서 발견된 인류로 주로 유럽을 중심으로 한 서아시아에서 중앙아시아, 북부 아프리카까지 분포하였는데 현생 인류가 유럽으로 이동하면서 멸종된 인류이지요. 약 40만 년 전 출현했고 시체 매장 풍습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슬기 사람이란 뜻이죠. 약 20만 년 전 출현했고 현생 인류의 시조가 됩니다. 이들은 동굴 벽화를 남기고 제일 대표적 인류는 크로마뇽인이죠. 크로마뇽인은 현재의 인류와 가장 가까운 인류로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최초의 인류가 현생 인류로까지 진화하는 과정은 어떠할까요? 먼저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에서 호모 에렉투스, 그리고 멸종된 인류이지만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에서 호모 사피엔스로 진화하게 되고 이 과정은 370만 년이란 세월이 소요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지도를 통해서 현생 인류의 이동 경로를 알아보겠습니다. 아프리카 동남부 지역에서 20만 년 전에 탄생한 인류는 빙하기, 때론 간빙기를 이용해서 전 세계로 이동하는데요. 6만 5천 년 전 인도 북부 높은 산맥을 지나 아시아 쪽으로 이동한 인류는 빙하기 때 대륙과 대륙이 붙어 있었기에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동할 수 있었지요. 북아메리카에서 중앙아메리카를 지나 남아메리카까지 이동을 합니다. 한편 인도양을 지나 5만 년 전에는 오세아니아 쪽으로도 이동하고요. 유럽 쪽은 인도 북부 높은 산맥을 타고 4만 5천 년 전 유럽 쪽으로 이동한 인류는 4만 년 전쯤에는 유럽에 정착하게 되지요. 마지막으로 인류의 고향인 아프리카로 한번 가볼까요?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올두바이 계곡은 300에서 500만 년 전에 살았던 인류의 화석이 발견되어 인류의 고향이라고 불리지요. 탄자니아 올두바이 박물관에서 이 인류의 화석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바로 라에톨리 발자국입니다.
370만 년 전에 생성되었고 150cm 어른 2명과 90cm 아이 1명의 발자국이지요. 이것으로 오늘 강의 인류의 출현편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2강 선사시대의 생활편입니다.